할 때 국가가 존재하지 않아. 만약 국가가 불에 다 타버려가지고 땅이 없었어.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종교 생활합니까? 우리 교회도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너는 국가, 국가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네가 나중에 가정을 갖게 되면 올바른 가정관을 가지고 그 가정을 네가 잘 다스려야 되고, 또 네가 만약에 학교 선생이 된다면, 그래서 아, 우리가 어떤, 음, 어떤 국가에 존재하는 국민인가, 어떤 가정에 존재하는 일원인가, 내가 정말 가정을 책임지는 그런 사람인가, 내가 또 어떤 음, 교회의 교인인가, 교회관, 가정관, 국가관, 그리고 이 세상은 누가 창조했고 이 세상의 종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세상의 우주관, 이게 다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항상 어떤 걸 주셔요. 주시면서 네가 그 직장에서 어떻게 성실하게 일을 했는가. 근데 그 우리가 교회에서 교인으로 부름받았다. 남들은 그런 책임감이 없는데 나는 교회의 교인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교회의 구석구석을 내가 돌아본다. 얼마나 귀합니까? 아, 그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간을 보냐, 시간을 보자 하면 말이에요. 시간이라고 하는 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똑같이 주셨는데 두 가지 사람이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 시간에 묻혀서 시간과 함께 같이 사라져가는, 시간은 사라져가는 거잖아요. 그죠? 시간과 함께 사라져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시간이지만은 그 시간을 붙잡고 관리하고 영원한 세계를 향해서 나에게 주어지는 상급의 도구로 생각하면서 항상 시간을 귀하게 생각하고 아깝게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전자의 사람은 언제나 시간에 쫓긴다 그러고 늘 분주하다고 사람들이. 근데 전자의 사람은 항상 뭔가 쫓기면서 뭐 굉장히 분주한 것처럼 살아가지만, 그러나 시간을 통해서 시간을 귀하게 활용하는 사람은 시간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시간 관리에 철저하고 시간을 잘 활용하고, 그리고 시간과 함께 그 다음에 자기의 일이 주어지잖아요. 시간 있으면 시간 안에 뭐가 존재해요? 자기의 일, 일이 존재하잖아요. 일. 그 일 속에서 내가 여기에 개척자다. 내가 여기에 사명자다. 내가 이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지 않으면 누가 희생하겠는가? 예. 정말 어떤 자기의 사업은 직장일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나 아니면 공무원이나 뭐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전 직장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거 어떻게 내 직장입니까? 거기서 돈 한 푼을 안 줘도 내가 일을 해야 되는 곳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너무나 귀한 거죠. 우리가 목사가 되었다, 혹은 대통령이 되었다, 어떤 높은 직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돈이 안 생기고 더 이상 내게 아무것도 생기지 않아도 그 자체로 너무 귀한 거예요. 하여튼 우리 인간은요, 명예, 권력, 돈을 같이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국가나 그 교회는 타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바르트는 <clears throat> 천팔백팔십육 년도 태어난 사람인데 이십 세기 초반 이후에 뛰어난 프로테스탄트 신학자였다고 말합니다. 스위스 베른에서 태어났는데 독일에 가서 공부합니다. 그리고 십이 년 동안 목회 활동을 잘 하다가 피팅겐과 민스터 대학에서 가르칩니다. 그리고 본 대학에서 마지막으로 가르치면서 히틀러가 집권 당시에 복음주의 교회가 된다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 물론 지금 같은 시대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자유국가가 된다면 칼바르트 같은 신학자는 더 이상 필요 없지만은 그 당시에는 히틀러 시대에는 칼바르트가 진짜 필요했습니다. 예. 그래서 사회주의 운동을 한 사람으로 유명하고 바르멘 선언을 했는데 천구백삼십사 년도인데 예, 그것이 뭐냐 하면은 우리 교회가 침묵하면 안 된다. 우리 교회가 할 일이 있다. 근데 히틀러에게 충성서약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기도 하고 또 교수직을 박탈당하기도 해가지고 독일에 살 수가 없어서 스위스로 돌아가가지고 남은 인생을 바젤 대학의 신학교수로 보내다가 참 쓸쓸하게 은퇴합니다. 그래서 그가 로마서 강해를 쓰면서 로마 교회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로마의 정권을 무너뜨리고 기독교 국가가 되게 했는가. 그래서 로마서와 함께 그 로마 국가의 통치에 대해서 연결하면서 아주 귀한 로마서 강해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칼바르트의 교회론을 보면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 시대의 올바른 목소리가 되어야 되고 교회의 올바른 설교가 존재해야 된다. 만약에 교회의 올바른 설교가 존재하지 않고서는 그것은 하나님이 그 국가를 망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칼바르트의 교회론을 보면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교회론. 칼바르트의 교회론은 뭐냐면 로마서에 나타나 있어요. 로마서. 로마서의 교회론인데 로마서에서 칼바르트는 말을 하면서 예, 그러면서 교회는 올바른 설교가 있어야 된다. 예, 올바른 설교. 그리고 그 설교를 들어봤을 때 그 시대가 살아야 될지 죽어야 될지, 그 시대를 하나님이 계속 존속시키실지 결정하게 된다. 설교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정말 진실한 교인들이 존재해야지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또 교회가 살아나야지 국가가 살아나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교회가 어땠는가? 그래서 로마서에 쓰여진 로마 교회를 칭찬하면서 예, 로마, 로마에 대해서 항변할 수 있었던 로마서. 거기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로마서 십이 장에 시작하고 있는 거죠. 이 세대는, 이 세대는 본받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이면 거기에는 또 부패가 생기는 것이고, 거기에는 또 권력이 난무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수 있는 세상의 풍조 보십시오. 세상의 풍조는 에, 그렇게 살아도 저 사람 잘 살잖아. 에, 저렇게 살아도 아, 저 사람 저렇게 막 많이 누리고 살잖아. 그런 얘기들이 오가는 곳이 이 세계죠. 그러나 그, 그 세대를 본받지 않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교회가 참 교회가 된다. 그래서 그 칼바르트의 유명한 말 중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게 하라. 아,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되게 하라. 그런 말을, 유명한 말을 Let there be God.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되게 하는 거. 그래서 이 세상에 교회를 핍박하는 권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핍박하는, 교회를 문 닫게 하려고 하는 핍박하는 것, 그것은 정권일 수도 있고요. 요즘은 우리나라에는 그렇지 않습니다만 때로는 이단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사탄의 세력일 수도 있고, 그런 다음에 타락한, 타락한 풍조가 교회를 향해서 공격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건 그런데 교회가 만약에 거기에 풍조의 요동에서 그 세상이 그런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하니까 그렇게 하고, 세상 사람들이 술 먹으니까 목사도 마시고, 뭐 이런 식으로 세상의 방법이 교회에 들어오게 되면 복음이 없어지고, 복음이 없어지는 교회를 무슨 교회를 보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회다. 복음이 없어진 교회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선 교회다. 아주 무시무시한 말을 남깁니다. 복음이 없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는 그 구원의 진리에 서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 복음이 외쳐지지 않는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에 역행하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교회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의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설교, 선포되어지는 그 전도, 선포되어지는 그 목장 예배 때 나타나는 그, 그 메시지, 그 목자님들의 입에서 또 목장원들의 입에서 어떤 메시지가 지금 입에서 나오고 있는가를 보시고 그 교회를 전송시켜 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를 권하노니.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로 좀 바쳐드려라. 너희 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예. 베드로는 왜 여기 갖다 놓으면 죽냐 하니까 그 당시에 산소 청정 지역하고 지금 지역하고 다르고, 예, 지금 상당히 공해가 많은 시대. 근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잘 창조해 놨냐 하면 조금 조금씩 거기에 적응해 가면서, 갑자기 오면은 죽어요. 그렇지만 조금 조금 적응해 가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적응력을 키우도록, 면역력을 키우도록, 많은 전염병들이 지나가도 이제는 우리가 그 전염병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강한 내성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갑자기 알래스카 가서 살면, 몽골 가서 살면 얼어 죽겠죠. 그렇지만 거기서 태어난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그걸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알래스카에 가서 살 수 있고, 몽골에 가서 살 수 있고. 알래스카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귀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밤에 이렇게 자다가 어떤 손님이 와가지고 바람이 쌩쌩 부는데 영하 사십 도인데 죄송합니다. 지나가다 길을 잃었습니다. 어이구 친구 오래간만이네. 오래, 우리 친구 이렇게 오래가, 예 제가 살다가 어, 당신 친구 너무너무 오랜만 우리 집에 들어오면서 추우니까 주는 선물이 하룻밤 자기 아내를 빌려준다고 합니다. 끼워안고 자라고 추, 춥다고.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하시는 바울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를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그 자비하심으로 간절히, 그런 뜻이죠. 너희를, 너희들에게 간절히 권한다. 너희들은 어떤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느냐. 이제 앞으로 창립 일 주년 예배를 다음 주에 앞두고 어떻게 우리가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겠느냐. 너희를 권하노니 하면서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데, 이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바쳐라. 할렐루야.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바쳐라. 예. 너희, 너희의 몸이 이제 산제물이 될 것이다. 산제물로 바쳐라. 그 말을 보면은 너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예. 예수의 보혈이 뿌려, 뿌려진 다음에 우리들의 죄가 고백되어지고 회개되어진 다음에 우리가 진정한 예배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것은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고 세상에 가서 또, 또 수많은 세상의 사람과 똑같이 지내는 그런 삶이 아니고, 산제물이 뭐예요? 성별된 짐승이 되어야만 유월절 어린 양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흠없고 깨끗한 성별된 짐승으로 네가 제물로 바쳐져야 된다. 산제물로 드려. 그것이 뭐냐? 예배 한 시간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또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예배 드리는 삶을 살아줘라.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할 때도 산제물이고, 식구를 섬길 때에도 산제물같이 느껴지면서, 그러니까 아내 앞에서도 나는 당신의 산제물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는 죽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은, 죽어있는 제물입니다. 예배와 생활을 분리시키지 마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예배가 생활이 되게 하시고 내 생활 속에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옵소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살아 움직이는 생활, 예배 속에 살아있는 가정. 그렇기 때문에 그 가정은 저녁에 잠자기 전에 가정 예배, 하나님 앞에 제사를 한 번 더 드리는 그런 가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예배 마치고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내가 산제물로 살아야지. 그래서 산제물로 드리라. 그것이 바로 너희들의 spiritual service, spiritual worship, 영적 예배니라. 그것이 너희의 영적 예배다. 우리가 이제 여기 교사가 계시는데 교사가 또 학교 가서 가르치실 때, 또 사업하시는 분이 어떤 사업을 운영하실 때, 또 여기 농사 짓는 분이 또 농사를 갖다 지으실 때, 나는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산제물이야 하니까 그 삶이 거룩한 거룩한 제사가 되어야 된다. 뭐가? 거룩한 생활이, 거룩한 제사. 왜? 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제사를 보고자 하니까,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가를 내 직장 안에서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떤 제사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십이 장에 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는데, 예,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제사. 뭐가 다르냐 했더니 가인은 농사꾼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농작물로 드렸고, 아벨은 뭐 목축업을 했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로 드렸고. 그런데 왜 기뻐하셨냐 하니까 피가 있었으니까. 예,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왜 아벨의 제사는 받고 왜 가인의 제사를 안 받았는가? 짐승의 피를 하나님이 요구하셨기에. 물론 그 당시에 그 가인과 아벨 형제는 기억하지 못했고 잘 알지 못했을 것이지만 지금은 우리들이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피 뿌려서 죽으신 이후에 우리는 알게 됐어요. 피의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피의 제사는 뭘 말합니까? 여러분, 식물을 바칠 때는 피가 없어요. 그러나 동물을 바칠 때는 피가 나오는 거죠. 그것이 뭡니까? 내 삶 속에 내 피를 바친다. 피가 생명이다. 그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죽어서 바치겠습니다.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교회가 부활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내 죽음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교회가 부활하고 교회가 살아나죠. 그런데 가인은 자기의 제사가 안 받아졌기 때문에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사 장에 보니까 아벨과 그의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근데 아벨을 보니까 아벨은 자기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그 기름을 말할 때 그것은 예수의 피를 상징하는 거였었죠. 그래서 그랬더니 가인이 말이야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랬습니다. 자기 제사가 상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가 끝난 다음에 삶이 뭐예요? 화를 내는 삶이에요. 분을 내는 삶입니다. 예, 분을 내는 삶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 분을 낼 것을 미리 아시고 그는 그는 피해 제사를 드릴 것이 없는 삶이 그래요. 여러분, 오늘 내가 어떤 사건이 있어요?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그런, 그런 사건을 만날 수밖에 없게끔 예정돼 있는 거예요. 예정론이 이게 참 무시무시한 거예요. 예정론이. 내 운명이 오늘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분을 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미 그가 동물로서 제사 안 하고 식물로서 제사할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아셨어요. 그리고 그런, 그런 일에 대해서 아, 내가 제사를 잘못 드렸으니까 아, 내가 너를 보니까 내가 너를 좀 본받을 게 있다. 동생아, 다음에 내가 제사할 때는 예, 예, 나도 양 한 마리 너에게 살게. 그래가지고 양으로 나도 드려야 되겠다. 이러면 될 것을 가지고 말이에요. 응? 화를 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생을 쳐 죽였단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그것 그릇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인생을 살게 된 거죠. 그래서 항상 예정론의 법칙에 보면은 어 내가 왜 이런 어려움 당했지? 내가 왜 저주받았지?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했지? 라고 할 때 빨리 자기 자신을 돌이켜야 됩니다. 이것이 예정론에 있는 거면 안 돼요. 예정론에 속해 있는 거라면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좀 이해가 되시죠? 예정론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이게 무시무시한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왜 하나님 날 이렇게 하셨어요? 따질, 따질 게 없어요. 자기 모습 보면 알거든. 자기 모습이 그 모습이야. 그렇잖아. 그게 예정되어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어떤 일이 있을 때 다시 돌이켜, 어, 내가 산 제물인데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죽어있는 제물, 이미 난 죽었는데. 그런 깨달음은 또 왜 와요? 이미 예정된 깨달음이지. 이미 난 죽었는데. 예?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래. 이 절에 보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이 세대는 뭡니까? 요즘의 세대는 무엇이냐니까 물질 만능주의. 모든 걸 돈으로 근거해서 생각하는 시대. 예, 돈으로 근거하는 시대. 나는 이제 한, 한국이 좀 잘 살게 됐으니까 과거에 우리가 너무 어려울 때는 어떻게 다 지도자들은 좀 능력 있으면 군대 안 가거나 안 보내야 했고 안 보낼 수 있었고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 못 하시겠습니다만 저, 제가 군대 갈 때도 능력 있는 애들은 군대 안 가고 저는 근데 예, 여러분 강한 힘은 그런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꼭 믿으셔야 돼요. 강한 힘은, 힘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돈이 힘이 있는 게 아니에요. 권력이 힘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강한 힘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본받아. 할렐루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주여 분별의 영을 주옵소서.
내가 오늘 하루를, 내가 오늘 이 일주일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유행을 따라가고 돈을 따라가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즐거울지 모르지만은, 예. 저는 요즘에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어떤 움직임을 주시는구나. 지금 여러분 자세하게 저는 말씀을 강단이라 못 드립니다만 지금 한국의 대형 교회들이 다 어렵습니다. 막 고소에 걸리고 굉장히 어렵고, 사랑의 교회도 지금 엄청난 어려움에 지금 내용에 휩싸여 있습니다. 예. 예. 옥한흠 목사님 그 아들이 좀 믿음이 없어가지고 이상한 걸 지금 발표하는 바람에 막 교회가 지금 막 내용에 시달리고 지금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비롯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 기독교를 많이 회개시키는군요. 많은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순복음교회 교인이요, 제가 장로교인이요, 제가 감리교인이요, 제가 침례교인이기 때문에, 나도 똑같은 교인이기 때문에 같은 어려움에 지금 당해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서는 우리 교회는 또다시 또다시 믿지 않는 자들의 또 손가락질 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창립 일 주년을 앞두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새 마음을 가지라 이거야. 오직 마음을 너희는 새롭게 해야 돼. 변화를 받아야 돼. 여러분, 지금 그 교회들은 못났고 우리는 잘났냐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못났습니다. 그런 교회들보다 더 못났어요. 교회를 교회, 그 교회는 다 큰 교회들이에요. 그런데 왜 더 못났는데 우리들에게 이런 아픔이 있느냐? 깨달으라고. 만약에 우리가 깨지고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한국 교회는 비전이 없는 거죠. 즉 국가는 비전이 없는 거죠. 교인들이 타락했고 교인들이 불신자와 똑같이 직장생활하고 똑같이 물질에 얽혀 산다면 하나님은 우리나라에 무슨 비전을 두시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나라의 비전은 교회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의 비전이 있어야 돼요. 오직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만 우리가 소망을 두는 거예요. 예. 누구를 믿겠어요? 목사를 믿겠어요? 정치가를 믿겠어요? 하나님 믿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기 때문에 우리는 더 열심히 믿고 더 순종하고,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하기를, 로마서 뒷부분에 보면 너희는 이 권세자들의 복종하라. 왜 우리가 권세자들의 복종하고 왜 우리가 직장에 가면 상급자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봉사합니까? 하나님의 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 가서 상급자에게 최선을 다하고 국가에 최선을 다하고 내, 내 직장을 부흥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려고 내 사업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새롭게 되어야 되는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어요.
여러분이나 저나 새로운 마음으로 일 년 만에 아니야. 왜 우리가 이 세종 온누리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에 우리가 가담하게 되었는가? 그 전에 믿던 방법 말고 새로운 방법으로 믿으려고 그랬지. 그 전에 믿던 교회처럼 아니야. 여기선 기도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고요. 여기서는 은사적으로 살아야 되고, 여기선 내가 변화를 받아 그랬잖아. 변화돼야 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여기선 분별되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그런 교회 특권을 여러분들에게 뺏어갈지도 모릅니다. 교회 특권을 뺏어가는 게 뭐예요? 뺏어가는 게 더 이상 그런 교회에 속하지 않게 하는 거죠. 나는 그 교회에 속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특권을 뺏는 것이었어요. 어우, 나는 이 세상에 살기 싫어 죽어버릴래. 하지만 하나님은 너는 여기서 살 필요 없어 하고 죽이신 거죠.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예정론에서 항상 생각해야 돼. 죽이신 거죠. 자기는 자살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데려가신 거죠. 그렇게 저는 봅니다. 항상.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좀 드러내야 되는데 오직 크리스찬, 기독교인에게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무너지면 교회도 무너지고, 지금 교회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무너지면 국가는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가 없는데 국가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영국의 교회가 무너지니까 영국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영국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유럽의 교회가 무너지니까 지금 유럽의 교회, 교회가 무너지면 국가들이 지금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스페인 같은 나라 가보십시오. 예. 스페인이 굉장히 뜨거웠던 기독교 국가였는데 기독교 무너지니까 국가는 무너지는 거예요. 한국에 살아있는 건 교회가 살아있는 걸 아세요? 한국의 교회는 아직까지는 살아있어요. 우리가 살아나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나야 내 가정이 살고 내 사업이 사는 거죠. 할렐루야. 그 국가가 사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